고사성어로 배우는 역사. 조나라 40만 대군을 몰살시킨 조괄의 교주고슬.
교주고슬, 아교교, 기둥주, 두드릴고, 비파슬.
거문고의 기러기 발을 아교로 붙여놓고 거문고를 탄다는 뜻으로 고지식하여 융통성이 전혀 없거나 규칙에 얽매여 변통할 줄 모르는 사람을 말합니다. 사마천의 사기 염파 인상여 열전에 나온 말인데 줄여서 교슬이라고도 하는데 슬은 고대 중국 악기의 이름으로 한국에서는 비슷한 악기인 거문고로 대신 풀이를 합니다. 여기서 기둥은 슬 줄에 달려있는 안족 혹은 현주를 가리키는데 이것을 움직이며 소리를 조절하는 것인데 좋은 소리가 나오는 위치를 찾았다고 아교로 고정시킨다는 것입니다. 줄이란 주위 환경에 따라 느슨해졌다 팽창해졌다 하는 것인데 당장 좋은 소리가 나왔다고 고정시키면 당연히 다른 환경에선 못 쓰게 됩니다. 이 때문에 이 표현은 고지식하여 규칙에만 얽매이고 융통성이 전혀 없는 사람을 뜻합니다. 교주고슬의 유래, 사기. 조나라의 조사라는 훌륭한 장군이 있었는데 그에게는 괄이라는 아들이 있어 병서를 가르쳤는데 매우 영리해 병법을 뛰어나게 잘 알았습니다. 그러나 조사는 전쟁이란 생사가 달린 결전이므로 이론만으로 승패가 결정되는 것이 아니고 병법을 이론적으로만 논하는 것은 장수가 취할 태도가 아니니 괄이 장수가 된다면 조나라가 큰 변을 당할 위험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는 부인에게 나라에서 조괄을 대장으로 삼지 않도록 말려달라는 유언까지 하게 됩니다. 조사가 죽자 그간 조나라와 천하를 다투던 진나라가 침략했는데 조나라는 장군 염파로 응전을 했지만 염파는 성만 고수할 뿐 나오지 않으므로 진나라는 속수무책이라 유언비어를 퍼뜨렸습니다.
조나라 염파 장군은 늙어서 싸움하기를 두려워하기 때문에 두려울 것이 없다. 다만 진나라는 조괄이 대장이 될 것을 두려워하고 있다.
이 유언비어에 빠진 조나라 왕은 염파 대신 조괄을 대장으로 임명하려고 했으나 인상여가 극력 반대를 하면서 교주고슬이라고 말을 합니다.
임금께서는 그 이름만 믿고 조괄을 대장으로 임명하려는 것은 마치 기둥을 아교로 붙여 두고 거문고를 타는 것과 같습니다. 괄은 한갓 그의 아버지가 준 병법을 읽었을 뿐 때에 맞추어 변통할 줄을 모릅니다.
그러나 임금은 그토록 신임하던 인상여의 말도 듣지 않고 조괄을 대장에 임명하는데 그 소식을 들은 조괄의 모친이 조정으로 달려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관리는 제 아비와 다릅니다. 조사 장군은 살아생전 늘 저 녀석은 병서만 붙잡고 있으면서 자기가 군사를 안다고 착각한다. 저 녀석에게 군사를 맡긴다면 반드시 패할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부디 저 아이를 장수에 임명하지 마시옵소서.
그러나 임금은 아랑곳하지 않았고 모친은 다시 그렇다면 전쟁에 패하더라도 우리 식구에게 죄를 묻지는 말아 주시옵소서라고 말하자 임금은 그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조괄은 대장이 되는 그날로 병서에 있는 대로 전부터 내려오는 군형들을 뜯어고치고 참모들의 의견을 듣지도 않고 자기 주장대로만 작전을 전개했습니다. 실전 경험이 전혀 없는 조괄은 이론만으로 작전을 감행한 끝에 40만이라는 대군을 몽땅 죽이는 중국 역사상 최대 최악의 참패를 가져왔습니다. 조괄의 이러한 행동을 알게 된 진의 백전노장 백기는 거짓으로 달아나는 꾀를 내고 양도를 끊어 군사를 분단시켰습니다. 실전 경험이 전혀 없는 조괄은 이론만으로 작전을 감행함으로 병사들이 많이 죽어나가니 내심 불만을 갖고 잘 따르지 않는 부하들이 생겨 결국 병사들의 군기가 빠지고 사기가 크게 떨어졌습니다. 급기야 적군에게 40여일이나 포위당해 병사들이 굶어 죽어 나갔는데 조괄이 포위를 뚫으려 전력을 다했으나 크게 대패하여 죽고 나머지는 모두 항복했습니다. 진은 항복한 모든 군사를 잔인하게 구덩이에 묻어 죽였는데 이렇게 40만이라는 대군이 모두 죽는 중국 역사상 최대 최악의 참패가 기록된 것입니다. 전투는 장평에서 시작되어 장평대전이라고 불리는데 이때부터 전국시대 강대국 가운데 하나인 조나라는 급격히 쇠퇴하기 시작해 급기야 시황제에게 멸망하고 맙니다. 거문고의 기둥을 풀로 붙여 고정해두고 거문고를 타니 조율을 할 수 없게 되어 소리가 제대로 날 리가 없었던 것입니다. 교주고슬과 비슷한 말로는 수주대토, 각주구검, 미생지신이 있습니다. 수주대토는 그루터기를 지켜 토끼를 기다린다는 말로 고지식하고 융통성이 없이 구습에 젖어 어리석게 요행을 바라는 것을 말합니다. 각주구검은 지난번에 다룬 바 있는데 칼이 떨어진 곳을 배에 새겼다가 배가 멈춘 후 칼을 찾는다는 것으로 시대의 변천을 모르고 융통성이 없이 어리석음을 말합니다. 미생지신은 미생의 신이라는 뜻으로 우직하게 약속만을 굳게 지킨다는 뜻인데 어리석고 고지식하여 융통성이 없음을 이릅니다. 오늘 고사성어로 배우는 역사는 조나라 40만 대군을 몰살시킨 조괄의 교주고슬이었습니다.